아, 저는 실거주 목적으로 아파트 매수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
그 위례 한라 비발디랑 위례 더힐 중에서 고민을 하고 있고, 그 매수 시점이 과연 어, 지금이 맞을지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어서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송파 위례에 있는 한라 비발디 아파트 그리고 위례에 있는 더일 아파트 이렇게 두 가지 물건 지금 시기에 어떤 것이 더 괜찮을지 저희가 상담 도움 드릴게요. 팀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위례에 있는 거 두 가지 중에 하나 골라달라는 얘기신가요?
네,
저기 제가 알기로는 비발디가 소형 평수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십 평대들. 그러니까 이십 평대로만 보고 계신 거예요?
어, 그 동일 가격에서는 그 평수 차이가 두 아파트가 좀 나, 나긴 하는데, 그 입지에 대한 차이도 있어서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네. 어찌됐든지 간에 메인 스트리트 쪽이 조금은 더 비쌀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의 가격대가 같이 올라가더라도 이 갭은 계속 유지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거주 목적으로 아파트 두 개, 세 개 이렇게 저한테 보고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 중에서 하나 골라주세요라고 보면 다 편차가 요래요. 십억짜리 하나 보고 오고요. 십억 오천짜리 보고 오고요. 십일억짜리 보고 와가지고 하나 골라달라고 하세요.
네.
그러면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 제일 비싼 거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요.
어, 아, 그, 지금 가격은 위례 더힐이 아무래도 평형수가 좀 크다 보니까 그 조금 차이가 나요.
네. 네네.
한 오천에서 일억 정도 더 비싼데 그 추후에 그, 그 갭이 뒤집히진 않을지.
네. 네네. 저는 여태껏 갭이 뒤집힌 거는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여기 있는 게 평수가 이십 평대인데 여기 있는 삼십 평대랑 가격 차이가 거의 안 난다는 말씀하시는 건가요?
음, 네, 네.
그 상황이라면 이대로 그대로 갑니다. 삼십 평대 바로 밑에 붙어가지고 얘의 이십 평대가 가격이 쭉 갈 겁니다.
아, 더 비싸지진 않고요.
네. 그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다라고 저는 봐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 우리 시청자님께서도 그래요.
음,
얘네 둘 가격이 똑같아진다라고 하면 삼십 평대 들어가겠어요? 아니면 비발디 이십 평대 들어가겠어요?
어, 그 고민 중이에요.
사실은 입지적으로, 입지적으로 아주 큰 편차는 없어요.
네.
어차피 같은 위례 신도시 내에 있으면서 차 안 막히면 차 가지고 오 분이면 갑니다.
음,
큰 편차는 없는데 평수가 막 다섯 평, 여섯 평씩 차이가 나버린다. 그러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삼십 평대 선택을 하겠죠. 그러면 삼십 평대 가격이 조금이라도 더 비싸겠죠. 저는 그 정도의 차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런 물건을 선택하는 거는 사실 크게 어려울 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혹여라도 이십 평대가 조금 더 올라가는 게 시청자님한테 큰 도움은 안 돼요.
음,
그러면 저는 뭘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냐면, 그러면 언제 얼마에 사야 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어차피 지금 같은 장에서는 어디가 뭐 때문에 오르고요, 저기는 또 쟤 때문에 오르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웃긴 장이에요. 이유 없는 데다가 이유 붙여가지고 그냥 오르면 다 오른 거예요.
음,
그 상태에서 지금 사람들이 이제 웬만큼 시세 차익 보고 빠지신 부류가 한 부류가 있고요. 그 돈을 가지고 이제 또 뭘 투자를 할까 보고 계시는데, 부동산 투자로 세금 한번 내보니까 아, 이거 지금 상황에서 들어갔다가는 괜히 세금만 남 좋은 일만 시켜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태껏 부동산 시장에 한 번도 참여를 안 해주셨던 분들, 그 중에서도 대출을 왕창 받으셔가지고 시장에 들어오려고 하는 젊으신 분들, 저는 이분들을 굉장히 말리는 편이에요. 왜 말리냐면 그분들께서 올해 가을까지, 그러니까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이렇게 해가지고 시장에 무지하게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자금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아주 비싼 데로는 못 들어가고 중저가 지역들 혹은 수도권 지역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들어왔어요. 근데 그리고 나다 보니까 정부에서 신용대출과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규제가 심각화되고요. 또 그것과 별도로 신용대출에 대한 평가 리스크 자체를 굉장히 높게 해주는 그런 이제 금융규제가 이제 다시 한번 규제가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새롭게 시장에 들어갈 사람이 없어졌어요. 또. 듣고 계세요?
네.
저는 이런 상황에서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느냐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어,
단기간 동안 시장 보신 분들은요, 요런 흐름 중에서 딱 요것만 봤어요. 요거.
네.
근데 어르신들은요, 요거를 다 보신 분들이에요. 오십 대, 육십 대, 우리 시청자분도 목소리 들어보니까 젊어요.
네.
시청자분의 어머니, 아버지는 이 흐름을 다 보신 분들이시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시점에서 젊은 사람들이 매수하는 게 상당히 좀 위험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만약 시청자님이 현금이 많아.
어,
그래서 이 금액은 그냥 내가 내 자산의 일부로 사두고 그냥 끌고 가도 아무 무리가 없어. 즉 대출 많이 안 껴도 되고 그 이외에도 현금이 좀 있어 하시면 그냥 매수하시면 되고요. 이것저것 다 끌어모아가지고 요 집 한 채 사면 나는 땡전 한 푼 없어. 그러시는 분들이면 사지 마세요.
그러면은 무주택자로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런 상황이시라면 기다리셔야죠.
어,
대출이 언제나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네.
제가 한 삼, 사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요. 대출을 내가 받아가지고 투자하겠다라고 오시는 분들 적극적으로 대출 끌어오시라 그랬어요. 근데 자, 제가 한 작년부터는 대출 받아서 투자하러 오시는 분들 다 돌려보냈어요. 하지 마시라고.
왜냐하면 레버리지가 어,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시장이 있고 레버리지가 독이 되는 시장이 또 있어요. 지금은 저는 후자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네.
어쨌든 매수를 할지 말지는 시청자님이 재무 상황 보고 선택하시면 되고, 물건에 대한 선택은 저는 더 비싼 게 더 좋은 거다라는 관점을 계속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